할렐루야. 겨울을 재촉하는 비가 내린 후로 날씨가 더 쌀쌀해졌습니다. 내륙의 산간지방과 제주도 한라산에는 눈이 내렸다고 하죠. 농가에서는 요즘 가을 거리를 끝내고 수확한 곡식들을 창고에 들이는 계절입니다. 지난 목요일 한신대학 20대 총장 강성영 박사 취임식이 있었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에는 한신대학 신학대학원장 취임식, 또 진철 박사의 취임식이 있습니다만은, 서울 올라가는 열차에서 보니까 수확을 거둔 텅 빈 논바닥에 집단을 모아둔 하얀 덩어리들이 쌓여 있었습니다. 요즘은 농기구들이 발달해서 탈곡하고 난 벼들을 그렇게 포장을 해서 가축용 사료로 판다고 하지요. 요즘 같은 계절이 되면 떠오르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또 우리가 늘 기억해야만 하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어리석은 농부의 이야기입니다. 이 비유를 조금 각색해서 재미있게 꾸민 옛날 이야기가 있습니다. 옛날 어떤 마을에 한 지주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 마을 땅 전체가 모두 그 지주 것인지라 그 마을 사람들은 몽땅 농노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모두가 그 지주 땅에 예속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 지주의 눈밖에 나면 언제라도 굶어 죽어야 할 판이었습니다. 뼈 빠지게 농사를 지어도 춘궁기가 오면 모두가 먹을 것이 없어 곡식을 빌려야 했고, 가을이 되면 두 배로 갚아야 되니까 모두 그 지주의 채무자가, 빚진 사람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을이 되면 이 지주는 고래등 같은 기와집 주위에 삥 둘려 지은 창고에다가 곡식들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래서 모두 농부들의 피땀 흘린 결과물이었지만 정작 이 소작 농들은 모두 그 곡식을 자기 마음대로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모든 수확을 주인의 창고에 채우고 그 중에서 지주가 조금씩 베푸는 것에 매달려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였던 것이죠. 그런데 올해는 왕창 풍년이 들었습니다. 뜻밖의 풍작에 이 지주는 밀려드는 곡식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 고민이 생겼습니다. 궁리 끝에 그는 집 주위에 곡간을 더 짓기로 결정합니다. 마침내 겹으로 지어진 곡간으로 둘러싸이게 되었습니다. 곡간마다 가득가득 수확 곡식을 집어넣고 큰 자물쇠를 잠그고 난 다음에 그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이 기쁨을 누구에게 말할꼬? 동생 녀석들에게 말할까? 자식들에게 말할까? 내가 죽을 날만 고대하고 있는 그놈들에게 당치도 않는 소리다. 그러면서 자기 자신에게 말합니다. 내 영혼아, 너는 열해 동안 아무리 흥청거리며 써도 다 쓰지 못할 만큼 많은 물건들이 네 곳간에 쌓였으니 걱정하고 근심할 것이 없도다. 곳간마다 자물쇠로 잠그고 이렇게 열쇠가 내 허리에 주렁주렁 채워져 있으니 안심하고 실컷 먹고 마시고 즐기자. 여봐라, 술상을 상다리 부러지도록 차려 들어오너라. 그러나 동생 녀석들이나 아들놈 따위와 술상을 함께할 수는 없다. 그는 홀로 앉아 술을 마시고 진수성찬을 먹습니다. 그러나 야속한 것이 이놈의 배때기였습니다. 그놈이 너무 작아서 그걸 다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그대로 상을 물리면 허기진 아랫놈들이 달라붙어 먹는 꼴을 볼 수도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마침내 뱃속이 편치 않더니 아래 위 옆 모두가 꽉 막힌 듯 속이 뒤집히고 배리 꼴리기 시작합니다. 나 죽는다 소리치면 식구들이 얼씨구나 잘됐구나 하고 좋아할까봐 입을 막고 혼자 대굴대굴 구릅니다. 그러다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애들아 의원 불러오너라 하고 의원을 불러오게 합니다.
그러나 이 불러온 의원은 단 한마디, 당신은 오늘 밤을 못 넘기요 라는 말만 던지고 가버립니다. 그래서 이 지주는 내가 죽으면 누구 좋은 일 시키라고 하면서 그런 생각에 가슴에 열불이 나더니 갑자기 눈이 뒤집혀서 죽고 말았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재밌지요? <laughs> 이 이야기에 등장하는 지주를 예수님은 어리석은 사람이다, 오늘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왜 어리석습니까? 첫째로 이 사람은 자신이 소유한 재물이, 소유가 자신의 삶을 보장해 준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봐서 알지만 소유가 내 건강을, 소유가 나의 삶을, 안전을 보장해 줍니까? 어느 정도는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아무리 돈이 많아도 병들어가는 것을 보면 그 또한 진실이 아닌 것을 알 수 있죠. 그토록 믿었던 소유가 이 사람을 안전 인간 사이에서 고립시키고 모든 관계를 오히려 차단시켰다고 하는 것입니다. 소작농이었던 동네 사람들과는 말할 것도 없고 나아가 그의 가족과도 완전히 멀어졌습니다. 언제나 홀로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잘 들여다보십시오. 비록 짧은 이야기이긴 하지만 이 말씀에는 부자 외에 그 누구도 등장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18절 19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여기서 보듯이 이 사람은 내 곡간, 내 곡식, 내 물건, 내 영혼 등등 온통 나뿐입니다. 또한 처음부터 끝까지 그는 그 누구하고도 의논하지 않고 자기 혼자 생각하고 자기 자신만 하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홀로 있게 한 것이 바로 이 사람의 풍요로운 소유 때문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언뜻 보면 그가 재물을 소유한 것 같지만 그는 재물의 주인이 아니라 노예라고 하는 것이죠. 그는 추수한 곡식들을 성벽처럼 둘러놓고 그 안에 스스로 감금되어 있습니다. 재물이 그를 포위해서 그의 감옥을 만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사람은 자기 소유에 갇힌 죄인입니다. 더욱 그는 여럿이 함께 갇힌 것이 아니라 독방에 갇혔습니다. 그는 배가 터져 죽은 것이 아닙니다. 아니, 그 이전에 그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끊어짐으로 이미 죽어가고 있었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인간의 삶은 절대 홀로일 수 없습니다. 생명이란 바로 더불어야만 존재하는 것입니다. 관계의 차단, 그것은 다름 아닌 죽음의 다른 모습인 것입니다. 요즘 모든 것을 혼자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각자 도생의 시대입니다. 혼술, 혼밥, 혼잠, 혼유 등 혼자 하는 것이 유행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사람 사는 세상에서 정상이 아니라 이상한 것입니다. 편리한 세상이 아니라 병든 세상입니다. 사람은 절대로 혼자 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보람을 먹고 살아야 사람다워지는 법입니다. 그런데 이 보람은 반드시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만 생겨나는 것입니다. 도스토옙스키의 죽음의 집의 기록이라는 책에서 그는 유형지에 머물고 있는 죄수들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사람을 항폐화시킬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무의미한 일을 계속 반복하도록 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땅을 파괴하고 아무 이유도 없이 다시 메우게 하고, 메워지면 다시 파고, 파면 다시 메우고, 계속 이런 일을 반복시키면 인간은 자기 존엄성을 유지할 수 없게 되고 스스로 절망해서 몹쓸 사람이 되어버리더라는 것입니다. 이 부자 농부는 보람이라는 것을 모르고 오직 자기 혼자만의 기쁨, 소위 자폐적인 기쁨만을 추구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이 전쟁 같은 세상에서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각자 도생하지만 이 각자 도생이 오히려 영적인 자폐적인 삶으로 가지 않을까 몹시 염려되는 세상입니다. 이런 자폐적인 기쁨을 주님은 이렇게 끝냅니다. 20절 말씀입니다. 시작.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이 대목에서 눈길을 끄는 것은 어리석은 자여 라는 표현입니다. 이때 어리석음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잊고 사는 사람입니다. 오늘 밤이라도 영혼을 되찾아갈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생과 사는 사람의 소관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살고 죽는 것입니다. 오늘 구약의 전도서 저자는 이 사실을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죠. 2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네가 장만한 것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 네가 준비한 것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 하고 묻습니다. 보통은 내 자식과 내 아들과 딸이 누리겠죠 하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누리는 것도 하나님의 선물일 뿐입니다. 부모가 남겨준 재산이 복이 될지 화가 될지 아무도 단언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돈 때문에 망가진, 부모의 유산 때문에 망가진 가족관계를 참 많이 봅니다. 형제들이 같이 춥고 배고플 때, 잘할 때 형동생하고 한 입을 잡고 한 솥밥 먹고 그렇게 친절하게 살고 그러다가도요, 언제 갈라졌습니까? 부모 돌아가시고 재산 때문에 나눌 때 갈라졌다는 사람들이 거의 90%입니다. 여러분 돌아보세요, 인생을. 돈 때문에 네 장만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자식들 것? No. 천만의 말씀. 그렇게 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야. 그렇게 쉽게 되지 않아. 그것도 네 맘대로 되지 않아. 그런 이야기죠.
이번에 총장 취임식에 배하선 목사님 꼭 가시고 싶어 해서 제가 모시고 갔다 왔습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런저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씀 중에 저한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박 목사, 내가 아파트하고 내 재산을 처리하면 한 5억쯤 될 거야. 그런데 내 자식들에게는 한 푼도 주지 않을 생각이네. 다 네가 가져라. 얼마나 기분 좋아요? 그런데 그거 갖다가 한신대학에다 바쳐라. 그래서 내 장례식은 네가 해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니 사모님도 계시는데 사모님 생각하셔야죠. 우리 사모는 내 군대 연금의 3분의 1을 받으니까 짱짱하다. 걱정하지 말고 나 죽으면 꼭 그렇게 해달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유산이 가져올 형제자매들의 분열을 내다보시는 것이죠. 물론 자녀들 다 착합니다. 그러나 그것마저도 아버지 입장에서는 조금이라도 재산 때문에 형제간에 이가 갈릴까 기회조차 주지 않겠다고 하는 것이죠. 또 하나님께 받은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바치고 가시겠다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지금까지도 많이 바치셨고 지금도 1년에 연금을 좀 많이 받으세요. 대령으로 제대하시고 월남 갔다 오시고 고엽제 혜택을 받으셔서 좀 많이 받으시는데 그 연금을 모아서 1년에 2천만 원씩 매년 한신대 신학대학원 장학금으로 기증하고 계십니다. 내는 사람이 훨씬 더 잘 내더라고요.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마치시면서 이 부자가 어리석은 것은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면서도 하나님께 대해서는 부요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고 덧붙이고 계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자기를 위하여 쌓아둔 재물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가를 배웁니다. 재물의 가장 현명한 사용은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해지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구체적으로 필요한 사람에게 나누는 것입니다. 잘 베푸는 사람이 될 때 우리는 우리 스스로 탐욕의 지배로부터 벗어나는 유일한 길인 것입니다. 동시에 보살펴 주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것이죠.
또한 나눔을 통해 이웃들과 생명의 연대 속에서 아름다운 관계를 맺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기쁨을 맛보게 되는 것이 바로 이 탐욕으로부터의 해방, 나눔의 삶의 실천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그래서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통해서 이 말씀을 듣는 사람이 바로 나눔의 삶을 시작해야 된다고, 그것이 천국에 쌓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구상에 있는 수많은 동물 가운데 인간을 가장 닮은 동물이 뭐죠? 원숭이입니다. 그런데 이 아프리카 원주민들은 이 원숭이를 아주 쉽게 잡는다고 하죠. 원숭이를 잡으려면 먼저 가죽으로 자루를 만들고 그 입구를 아주 좁게 만들어서 고무줄로 딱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그 자루 속에는 원숭이들이 좋아하는 과일을 잔뜩 넣어서 나뭇가지에 매달아 놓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원숭이들이 나타나서 그 자루 속을 들여다보다가 이게 웬 떡이냐 하면서 얼씨구나 그 자루 속에 손을 집어넣고 과일을 꺼내려고 합니다. 빠지겠어요? 안 빠지겠어요? 안 빠지는 거죠. 과일을 손에 쥐고 있으니 들어갈 때는 쑥 들어갔지만 손을 펴서 넣었지만 움켜쥐고 과일을 빼려고 하니 이게 빠집니까? 근데 이 원숭이가 굉장히 영장 같지만 그 부분에 굉장히 멍청하다고 그래요. 그걸 빼려고 안간힘을 쓰지만 과일을 꼭 움켜쥐고 있기 때문에 빼낼 수가 없습니다. 이때를 놓치지 않고 원주민들이 나타나서 자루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원숭이를 쉽게 잡습니다. 그런데도 원숭이들은 자기를 잡아오는 사람들은 관심이 없고 오로지 자기 좋아하는 과일에만 집중하고 있어서 절대로 안 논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 제삿날인 줄 모르고 그 과일만 잡고 있다가 잡혀 죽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원숭이는 다른 동물보다 영리하다고 하지만 가장 간단한 사는 길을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손에 쥔 것을 놓기만 하면 자유를 누릴 수 있는데 원숭이는 어리석게도 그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알고 있으면서도 눈앞에 놓여있는 그 집착을 포기하지 못합니다.
결국 원숭이를 죽음으로 몰고 간 것은 탐욕입니다. 먹이에 대한 집착, 자신의 손 안에 움켜쥔 것을 절대로 놓지 않으려는 지나친 욕심 때문에 결국 죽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사람도 꼭 움켜쥐고 손을 펴지 못하면 한순간에 끝장날지도 오늘 밤에 그 영혼을 데려갈지도 모를 일이다 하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삭개오 이야기를 잘 압니다. 우리가 알듯이 삭개오도 큰 부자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았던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오직 움켜쥘 줄만 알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한테 인색할 수밖에 없었고 자기 재산을 늘려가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주님, 저는 제 재산의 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렵니다. 그리고 내가 남을 속여먹은 것이 있다면 4배나 갚아주겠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삭개오는 오늘 어리석은 농부의 이 부자와 달리 움켜쥔 것을 놓을 줄 알았던 것입니다. 움켜쥔 손을 펴서 내어줄 줄 알았습니다. 한마디로 삭개오는 미련한 원숭이가 되지 않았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런 삭개오를 보시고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이르느니라, 구원을 선포하십니다. 움켜쥔 손을 펴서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내어놓을 수 있었던 삭개오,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꽉 움켜쥐고 있던 손을 펴고 나누고자 할 때 가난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가장 귀한 재산, 영원한 생명과 구원을 얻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지구의 동식물 중에서 뒤로 미루는 것을 발명한 것은 오직 인간뿐이라고 합니다. 어떤 식물도 어떤 동물도 미루지 않습니다. 오직 인간만이 오늘 할 일을 내일, 내일 할 일을 모레로 미뤄둡니다. 오늘은 나를 위하고 내일 가서 하나님과 이웃을 위하겠다고 미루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결산과 감사의 계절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도 많았지만 우리의 소소한 일상까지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총을 되새기며 오늘 그리고 오늘 이후로 감사의 노래를 마음껏 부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손을 쫙 펼 뿐만 아니라 손을 높이 들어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은총을 노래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마음 씀씀이 너무 인색하지 않았나 돌아보고 우리의 삶이 나눔을 향해 열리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나아가 소유의 넉넉함으로 만족하려는 어리석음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게 사는 지혜로운 삶의 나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